안녕하세요, 현실스타일러입니다. 작가예요. 자, 오늘은 이번 가을 겨울 시즌 나이키 ACG 신상 추천템 함께 살펴볼 건데요. 티셔츠부터 신발까지 정말 다양한 제품이 나왔는데 제가 직접 매장에 들러서 입어보고 이건 못 참지, 이건 사야 돼 하는 제품들을 모아봤고요. 아웃도어룩뿐만 아니라 캐주얼, 스트릿 코디에 활용하기 좋은 맨투맨, 아노락, 팬츠, 신발까지 총 4가지의 나이키 ACG 제품 리뷰와 코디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나이키 ACG 플리스 크루탑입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제품이고요. 정가는 11만 9천원. 저는 발매 당일 홍대 스니커즈 매장에 들러서 구매를 했고 컬러는 3가지로 나왔어요. 원단은 면 폴리 혼방 소재로 부드러우면서도 NRG 맨투맨급으로 짱짱한 소재로 잘 나왔고요. 안감은 두툼하게 기모 처리가 되어 있어 가을 겨울에 입기 좋아요. 넥라인은 살짝 여유있게 나왔는데 뒤쪽 테이핑이 있어 튼튼하고 시접 부분 역시 짱짱하게 양쪽으로 봉제가 잘 되어 있고요. 가슴 왼쪽 ACG 자수 로고와 함께 나일론 배색에 지퍼로 잠글 수 있는 큼지막한 포켓이 있어 실용적일 뿐만 아니라 확실히 포인트가 되는 제품이에요. 사이즈는 라지를 피팅했는데요. 기장이 짧고 소매와 품이 넉넉한 가오리 오버핏으로 나와서 평소 입는 사이즈보다 한 치수 크게 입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드랍 숄더 패턴에 짱짱한 원단으로 체형 보정도 잘 돼서 단품이나 오버핏 아우터 이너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코디는 sweatpants, 운동화와 함께 심플하게 코디해봤는데요. 로고와 포켓 디테일이 있어 포인트가 되고 컬러가 잘 맞는 신발과 흰 티셔츠를 함께 레이어드하면 꾸안꾸 맨투맨 코디를 쉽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나이키 ACG 폴라 아노락입니다. 정가는 20만 9천원인데 저는 아트모스 서울에서 할인가 14만 6,300원에 구매했고요. 컬러는 3가지로 나왔어요. 원단은 부드럽고 따뜻한 폴라텍 플리스 200 소재로 되어 있는데 이 폴라텍 플리스는 열이나 마찰에 약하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해주셔야 하고 통기성이 좋아서 반드시 이너와 함께 입거나 오버핏 아우터에 껴입는 용도로 활용하는 게 좋아요. 카라 부분은 부드럽지만 흐물흐물하지 않고 각이 꽤 잘 잡혀서 좋고요. 지퍼 뒤쪽으로는 바람을 막아주는 플랩 디테일이 있고 오른쪽 가슴 ACG 로고와 나이키 레터링, 그리고 소매 오른쪽에 폴라텍 로고와 레터링 역시 자수로 들어가 있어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포켓은 지퍼로 잠글 수 있으면서 양쪽으로 뚫려있는 형태의 캥거루 포켓이 있는데 양쪽뿐만 아니라 위쪽에도 지퍼로 잠글 수 있는 수납 주머니가 있어 아주 실용적이고요. 소매단과 밑단 부분은 전부 고무줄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라지를 피팅했는데요. 앞서 소개해드린 맨투맨과 비슷하게 드랍 숄더 패턴에 기장이 짧은 오버핏으로 나왔고 평소 입는 사이즈보다 한 치수 크게 입는 게 예쁜 것 같아요. 코디는 흰 티셔츠를 레이어드하고 바지는 조거 팬츠, 신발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운동화를 매치해 편안한 느낌의 스트릿 코디를 연출할 수 있고 한겨울에는 이 코디 그대로 위에 오버핏 파카를 매치해 아주 따뜻하게 입을 수 있어요. 단품, 레이어드로 활용도가 높은 플리스 아노락으로 추천해드립니다.
다음은 나이키 ACG 트레일 팬츠입니다. 정가는 139,000원. 저는 발매 당일 홍대 스니커즈 매장에 들러 구매했고요. 컬러는 세 가지로 나왔어요. 원단은 나일론 스판 혼방에 각이 잘 잡히면서 두툼한 소재로 겨울에도 입을 수 있고 면이 혼방되어 있지 않아 무릎 늘어짐도 거의 없어서 관리만 잘하면 오래도록 입을 수 있는 바지예요. 허리는 앞부분 스트랩으로 조절할 수 있는 전체 밴딩으로 나와 편안하고 지퍼는 따로 없고요. 스트랩 부분 메탈 고리 디테일과 왼쪽 ACG 자수 로고로 포인트가 됩니다. 주머니는 양쪽 앞주머니와 오른쪽 뒷주머니가 하나 있는데 전부 지퍼로 잠글 수 있게 되어 있어 실용적이고요. 무릎 부분과 가랑이 부분은 같은 원단으로 덧댐 디테일이 있어 포인트가 되면서도 내구성이 그만큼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단은 조거 팬츠처럼 밴딩이 들어가 있는데 텐션이 강하지 않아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사이즈는 미디움을 피팅했고요. 미디가 길고 기장이 짧으면서 통은 여유로운 루즈한 crop straight fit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고 밑단 밴딩이 있어 스포티한 느낌에 기장이 짧아서 다양한 신발과 함께 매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버핏 맨투맨이나 후드티와 함께 매치하기 좋고 여유로운 밑단, 짧은 기장 덕분에 신발도 하이탑부터 low top까지 취향에 맞게 골라 신기 좋아요. 아웃도어 look, street look에 활용하기 좋은 데일리 팬츠로 추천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나이키 ACG 마운틴플라이 고어텍스입니다. 정가는 25만 9천원. 이 제품 역시 발매 당일 홍대 스니커즈 매장에 들러 직접 구매했고요. 컬러는 세 가지로 나왔어요. 완전 방수 기능의 고어텍스 소재라서 가을 겨울 시즌 비 올 때, 눈 올 때 전투용으로 신기 딱 좋은 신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난 시즌 발매된 ACG 에어테라 안타틱보다 확실히 디자인도 심플하게 잘 나와서 데일리 룩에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신발이에요. 옆쪽과 뒤쪽 reflective 디테일과 ACG 로고가 있어 포인트가 되고 확실히 트레킹용으로 나온 제품이다 보니 midsole은 리액트 midsole로 푹신푹신하고 outsole은 단단한 고무 소재로 되어 있어 튼튼하면서도 착화감이 정말 편합니다. 사이즈는 265를 피팅했는데요. 정 사이즈보다 반업으로 골랐는데 반업이 딱 맞는 느낌이라 칼발은 최소 반업, 발볼이 큰 분들은 최소 1업은 하셔야 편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굽부분이 큰 high top 디자인이라서 슬림 핏만 아니면 어떤 핏의 바지든 다 잘 어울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ACG 테라 안타틱과 마찬가지로 신을 때 불편한 점을 제외하면 디자인과 기능성 전부 잘 나온 제품이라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좋은 가을 겨울용 신발로 추천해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직접 고른 나이키 ACG 가을 겨울 신상 리뷰 함께 살펴봤습니다. 코디한 제품 정보는 현실스타일러 카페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현실적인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뿅!